기본에 충실한 공사!
레드!
블루!
이 현장의 포인트!
자, 이 현장의 포인트는 가벽을 세움으로써 어느 정도의 시야감도 딱 차단을 하고 공간 분리도 좀 하고,
그리고 또 유리를 넣음으로 인해서 답답함을 사르르르 녹아지게 해놓고 시야감을 확보했던 현장입니다.
지금 대표님이 짓고 있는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이죠?
롱 아일랜드. 아일랜드의 내부 폭을 좀 굉장히 좀 많이 뺐잖아요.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뽑아낸 거죠.
이백이면 사실 무릎이 부닥쳐요. 최소 이백오십 정도 좀 확보를 해줘야지만 좀 더 편안하게 이제 식탁에서 바의자를 두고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뭘까요?
어. 아일랜드를 되게 얇게 만드는 경우를 있잖아요. 십이 티 가지고 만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렇게 식탁 겸용으로 쓰는 거는 십이 티로 하면 되게 불안불안하거든요. 기대는 순간 깨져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두께감을 이십 티를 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 시스템 에어컨이랑 같이 많이 하는 게 뭐죠?
실링팬.
아, 실링팬. 자, 이번 현장의 실링팬은 어떻게 공사가 됐을까요?
아, 이게 참 어느 정도의 센스가 좀 필요합니다. 천정고가 낮다 보면은 롱 타입보다는 숏을 많이 하는데 숏으로 가도 불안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정을 동그랗게 실링팬이랑 똑같은 모양으로 동그랗게 팠습니다.
그래서 집에 이제 천정고가 낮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렇게 공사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